신명기 구 장 말씀입니다. 이제 계속해서 이스라엘 백성의 그런 잘못을 이제 지적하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이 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까지 출애굽부터 시작해서 광야에 이르기까지 계속 잘못한 상황들을 지금 모세가 지적하고 있습니다. 예, 그 잘못들을 지적하는 이유가 무엇인가 하는 것인데요. 예, 그 이유는 과거의 이러한 잘못을 예, 기억해서 이, 이제는 예, 앞으로는 그러지 말라, 그것을 권면하고 있는 것이죠. 예, 우리가 과거에 이제 어떤 잘못을 범했을 때 그 잘못을 사실 기억하고 싶지 않, 않죠. 아픈 상처를 건드리면 막 화를 내기도 하잖아요. 사람들끼리도. 과거에 내가 잘못한 걸 또 지적하면 화를 내고, 또 자기 스스로도 과거의 그 잘못은 다시 기억하지 않, 기억하고 싶지 않는 것이 보통 사람의 마음입니다. 그렇지만은 오늘 말씀에서 모세는 그 백성에게 과거의 그 잘못을 기억하라, 이렇게 지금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 이유는 다시 이제 범죄하지 말라 하는 이제 그런 것이 또 하나 있고요. 또 하나 큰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그렇게 잘못했음에도 불구하고 또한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셔서 이스라엘 백성을 인도하신다 하는 또 이 사실, 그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라 하는 것이죠. 은혜를 생각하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과거의 잘못을 기억할 때 하나님의 은혜가 같이 생각이 나는 거죠. 그 잘못이었다면 지금 존재할 수가 없는 것이죠. 큰 죄를 지은, 죽을 죄를 지은 우리를 하나님이 살려주셨구나. 다 하나님의 은혜다 하는 것이죠. 정확히 이 사도 바울이 그런 사람입니다. 사도 바울은 항상 과거의 잘못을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과, 과거에 자신이 예수님 믿던 사람들을 핍박하고 죽이던, 죽이는 이런 잘못을 생각하고 하나님 앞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죄인 중에 괴수된 나를 하나님이 이렇게 구원하시고 그리고 또 하나님의 일을 맡겨주셔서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하는 걸 늘 기억합니다. 그래서 바울은 그것을 생각하면서 나의 나 된 것은 다 하나님의 은혜다 이렇게 또 고백하지 않습니까? 그것이 신앙의 원리입니다. 우리가 과거에 우리가 잘나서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신 것이 아니다 하는 것이죠. 잘못했음에도 불구하고 부족하고 연약할지라도 하나님은 우리를 용서하시고 사랑하셔서 이렇게 살려주시고 또한 주의 일을 또 맡겨주시고, 그래서 우리가 그 은혜를 자꾸 기억하고 감사하고 더욱 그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을 잘 감당해야 되겠다 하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이렇게 모세는 이 세대에게 지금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에 이걸 얘기하는 것입니다. 너와 너를 포함한 조상들이 그렇게 잘못했었다. 그래도 하나님은 은혜로 이렇게 했다. 그러니까 너희들은 이제는 다시는 죄를 짓지 말고 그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하나님께 더욱 충성하라. 이제 그런 권면인 것이죠. 그래서 오늘 여기 특별히 그 백성들이 자, 잘못했던 것, 일 세대가 잘못했던 그런 사실들은 이제 가장 큰 것을 지적하는 것이 여기에 그 호렙산에서 이스라엘 백성이 금송아지를 만든 사건입니다. 출애굽기 삼십이 장에 나오는데, 예, 우리가 아는 것처럼 모세가 하나님 앞에 가서 사십 일 금식하면서 하나님의 주시는 직접 쓰신 십계명을 이제 받으러 올라가셔서 두 돌판을 이제 받고 내려오는 과정에 그 사십 일 동안 이스라엘 백성은 인내하지 못하고 기다리지 못해서 모세도 없고 하나님도 눈에 안 보이고 하니까 차라리 우리들의 이 불안함을 달래기 위해서 그 금송아지 한 마리 만들자 해서 아론에게 금붙이 다 내가지고 그걸 금송아지를 만들어서 춤추고 그 앞에서 절하고 우상을 이제 섬기고 있었던 것이죠. 그러한 죄악에 대해서 하나님이 진노하셨고 돌판을 다 던져버리기까지 모세가 이제 그랬지만 하나님이 멸하겠다 하시는 말씀에 모세가 간절히 중보기도 하고 하나님은 신실하신 하나님이시라 원래 그들을 인도하시기로 아브라함과 이삭 등에게 약속했던 그 약속을 다시 한번 기억하시고 그 약속을 지키시기 위해서 그들을 멸하지 아니하시고 그들의 이제 그들을 계속 인도하고 계신 것이죠. 이제 그런 죄악들을 지금 이야기하고 또 그 외에도 지명이 나왔는데 이십이 절에 보면 다베라, 마사, 기브롯, 핫다와에서의 그 하나님께 범죄했던 것, 다베라에서는 그 민수기 십일 장에 나오는데 하나님께 악한 말로 원망하고 불평하고 하는 말로 하나님께 죄를 범한 그런 죄, 그 다음에 예, 마사는 이제 그 므리바, 물, 어, 또 막 불평하고 불신하는 가운데 물이 없다고 그럴 때 하나님이 모세를 통해서 그 반석에서 물이 나게 하신 것, 예, 그러한 불평. 또 기브롯 핫다와에서는 먹을 게 없는데 고기를 먹고 싶다 하면서 고, 그 자기네들은 이거 채소밖에 없냐, 뭐 만나밖에 없냐, 이제 이런 식의 그 또 불평을 했을 때 하나님께서 경노하셨고 그들에게 메추라기로 고기를 먹이셨지만 또 하나님이 그 입, 입 사이에 고기가 씹히고 있을 때 또 불로써 심판하시는 이제 그런 불순종의 사건들, 다베라 마사, 기브롯 핫다와, 또 그 다음에 아주 결정적인 이스라엘의 잘못은 이십삼 절에 가데스 바네아죠. 가데스 바네아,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열정탄군이 가서 보고 하나님이 가서 취하라고 한 것을 불신하고 우리는 메뚜기 같다고 이렇게 얘기하면서 백성들의 마음을 또 어, 불안하게 만들고 두렵게 만들어서 결국 다 이 일 세대가 어, 하나님의 징계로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게 된 것이죠. 그때 하나님은 이 그런 정탐꾼만 죽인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을 다 죽이시겠다고 하나님 그러셨는데, 그때 다시 모세가 하나님 앞에 중보기도함으로써 그들을 죽이지 아니하시고 사십 년 동안 광야에서 이제 그렇게 살게 하신 그런 이제 은혜죠. 그리고 그 후손 이 세대만큼은 다시 가나안 땅으로 들여보내겠다 하시는 그런 것을 이제 다시 약속하시고 지금 여기까지 왔다. 지금 이것을 이제 상기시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너희들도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갈 텐데, 그때 들어가서 그 가나안 민족을 다 이제 제거하고 하는 이런 일련의 과정에 에, 니들이 잘나서 그걸 다 정복했다고 교만하지도 말고 그러지 마라. 그 부족해도 하나님이 은혜를 베푸셔서 그 가운데서도 너희들 인도하신 것을 기억하라, 겸손하라. 이것은 이제 어제 팔 장에 교만하지 말라 하는 것과 이제 연결된 부분인데, 그게 아까 구 장 일 절에서 이제 삼 절, 그 앞 육 절까지 그런 내용이 나왔고, 그 뒤에 지금 칠 절부터는 기억하라 하는 것이 잘못된 것을 기억해서 이제 그렇게 하라는 것이죠. 칠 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너는 광야에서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노하게 하던 일을 잊지 말고 기억하라. 네가 애굽 땅에서 나오는 날부터 이곳에 이르기까지 늘 여호와를 거역하였으되. 예, 그래서 잘못을 기억하고 그 가운데에 자신들의 뭐 어떤 능력으로 이렇게 잘 된 것이 아니라 하는 사실, 하나님의 은혜 때문이다. 그리고 이러한 잘못을 다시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는 반복하지 말라, 이런 권면입니다. 그래서 오늘 앞서 했던 말씀들 다시 한번 정리한다면, 지금 우리가 이렇게 존재하는 이 상태는 참 행복한 상태 아니겠습니까? 우리는 죄인이었지만 죄사함을 받고 또 하나님의 자녀라는 신분입니다. 그리고 또, 또한 더욱이 이 땅에서 살아가는 동안 하나님 우리에게 사명도 주셨어요. 그래서 이러한 놀라운 은혜를 생각하면서 우리의 죄인 되었던 모습에서 하나님의 은혜로 이렇게 사는 것에 더욱 감사하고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을 더욱 잘 감당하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